안녕하세요. 착한 의사입니다. 삼성서울병원 암병원장이자 대장항문외과 교수 이우용 씨는 한 방송에 출연하여 몽골인의 대장암 발병률을 언급하며 몽골인들의 평균 수명이 60이 넘지 않는다 발언합니다. 하지만 이 발언은 완전히 개소리입니다. 각종 통계를 잠깐만 찾아보더라도 이 발언은 명백한 개소리임을 알 수 있습니다. 방송에 나와서 개소리를 하는 쇼닥터들이 너무 많습니다. 이 비의료인들의 시선에서는 방송에 나오면 명의겠구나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의사들 사이에서 누가 방송에 나온다 하면 저 새끼는 분명 돌팔이 새끼구나 생각이 먼저 들게 됩니다. 건강정보 채널에서 쇼닥터가 출연하여 개소리를 하는 과정은 이렇습니다. 첫째, 아무런 전문성 없는 방송 작가들이 주제를 선정한 뒤 인터넷에서 그냥 흥미가 느낄 듯한 썰을 긁어옵니다. 이런 것들은 블로그, 인스타 이런 데서 퍼오기 때문에 개소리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선 이 개소리를 방송에서 전문성 있는 척 씨부려줄 의사를 찾습니다. 이때는 병원 매출을 올리려는 개원 의사에게 수백에서 수천만 원을 받고 출연시켜주거나 본인의 유명세를 높여 더 높은 곳으로 가고자 하는 대학병원 틀딱 교수들을 섭외합니다. 섭외된 의사는 방송 작가가 흥미 위주로 인터넷에서 긁어온 개소리 썰들을 적당히 검토한 뒤 대본을 확정하고 방송에서 줄줄 읊습니다. 이 과정에서 지가 만든 쓰레기 영양제를 팔아야 한다거나 사실이든 말든 나와 상관없다 이런 돌팔이 마인드로 대충 검토하게 되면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개소리를 씨부리게 되는 것입니다. 이 이우용 씨의 경우에는 몽골 평균 수명이 의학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니니 이 자체로 돌팔이라고 판단하는 것은 아닙니다. 저는 이우용 씨를 개인적으로 알지 못하고 진료나 수술을 정상적으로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다만 이 교수는 의사 커뮤니티 내에서 개병신과 같은 자문과 관련하여 존나게 나쁜 놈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방송 나와서 멋들어지게 의상 챙겨 입고 머리 가르마 타고 메이크업 몇 시간 한 시간에 방송에서 지 입으로 내뱉을 내용을 검색 5분도 안 하겠다는 점에서 어지간히 돌팔이 의사가 아닐까 강한 의심이 가는 것이 사실입니다.